오늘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새해 파티 하려고 나왔고요. 바람이 정말 엄청 많이 부네요. 지금 친구들 PC방에 가 있다고 해서 거기 가고 있어요.
지금 쏴, 지금 쏴, 지금 쏴, 지금 쏘라고. 지금 쏘라고.
<laughs> 내가 너무
우물, 우물. 화요일 안 추워?
아, 허연이 구두 신었네.
그라.
멋지다. 멋지다.
밟아도 돼? 술게임 법 이거 할래?
그거 아니야?
어 이거야 이거.
말한 게?
어, 이거 하나, 이거 사자.
아 그거 하자.
이거 하나 사고, 이거 뭐야?
그럼 우리가 지정을 해야 되네. 안에.
좋은 거 해야 되네.
어.
이거 할래 말래?
얘들아 게임 얼마나 하려고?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이거 할까?
치즈. 이것도 사자고?
이, 야, 이거. 그래서 이거 한 사람 먹을래? 먹게 할래?
사... 각자 하나씩 골라오자 네 명이니까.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자기 갖고 싶은 거 박수. 와, 이거 하자.
샤인 머스켓 아몬드 사도 돼?
검은콩. 맛있
아, 뭐 그런 걸 사.
샤인 머스켓.
샤인머스켓 우리 천 원이네, 다.
이라서.
난 로아커.
하나 1,500원.
근데 이거 왜 우리가 사?
맛있겠다. 우리 집에 많은데.
그- 그럼 나 줘.
우리 집 오면.
너네 집 멀잖아. <laughs> 뭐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거 있잖아.
응.
이거 다 쓰고 박채림 주자.
그래.
이건 뭐야?
박재인 쓰레기통이야?
채림 필요 없나?
이것도 있어.
어, 그건 좀 구려.
이거 하자.
어, 애 귀여운 거 하자.
귀엽게.
이거 가.
남은 어차피 다 채워줄 거니까.
야 채림이 좋겠다. 채림이 할래. 너 이거 박채림.
집안 살림 다 챙겨준다, 우리.
아 그건 싫어. 너 이거 성채림.
케이크 사러 왔다고 말해봐.
왜?
우리 안 울려?
지금 저희 카페에서 케이크 사러 왔어요.
아, 아, 우리.
그 투썸플레이스 딸기 케이크. 안 보이는데?
딸기만 뭐야?
저희는 홈플러스에 지금 장 보러 왔고요.
야, 너 화질 진짜 좋다.
근데 안 좋은 게 피부가 너무 잘 보여.
왜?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봐봐. 여기 붙는 거 다 보여.
음.
그러잖아.
왜 세상에는 안 봐. 없어가지고.
술 잘하자 파일 다 했네.
가자.
가자.
있잖아.
결국 저희 1등 선물 이거고요.
아니 그 아.
이거 2등 선물.
네 개잖아. 그러면은 2등.
그럼 나는 그럼 이거 할래. 미니어처 만들기.
어 비싸!
어, 야, 2등이 이거 하자.
야 비싸. 야 2등이 이거 하자.
그래.
그럼 너 3등 2
어.
그럼 이거 1등, 2등, 이거, 이거?
2등 이거.
3등.
2등 3등.
그럼 먹을 거 하나씩 주고, 4등 먹을 거 두 개 가지고.
그래.
응.
심심해.
난데? 4등?
야 이거 하자 이거.
그러네. 우리 우리 선물 고르는 거.
이건 또 뭐야?
아, 나 좋아해.
야, 얼마인데?
6,000원.
어, 개싸다.
6,500원? 이거, 이거 뭐, 뭐 하는
개싸, 개싸다.
아 7,000원인가 보다.
건데? 아, 진짜로 1등 하자.
뭐야?
1등.
아, 바람을 부는 거야?
이거 7,000원인가. 노트도 있어.
헉, 우와.
야, 바람 불다 침 나오겠어.
어디가 바람 불어?
소주 들고 다니는 기분이 어때요?
벌써 취하는 기분이에요.
야 모자이크! 야 모자이크!
마라.
야 모자이크!
아, 까불지 마라.
허유림 직장인 같아.
서유림 어머니한테 배, 어머니 뵈러 간 사람 같지 않아?
어, 상견을 해.
상견례 가는 것 같아 복장. 너 그냥 술꾼. 너, 나 이제 공원에서 돗자리 피고 먹을 것 같아.
저희는 지금 파티룸에 왔고요. 아까 산 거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정신이 한 개도 없어요.
그래. 붙였습니다. 그러게 조금 그렇지만 예쁜 내 카메라 아니니?
너 카메라에도 한번 해줬어. 팬 서비스.
고맙다.
근데 이거 그거 알지? 사진 찍을 거니까 반대로 붙여야 되는 거.
와 개똑똑해 미친.
아, 나 이거 해봤어.
아, 언제?
이거 보면서 붙여봐.
나는 작년에.
만약에 이거 이렇게 하면 게 이렇게 돼.
예쁘다.
테이블 모자라면 어떡해?
일단 이걸 묶어서.
아.
아 정신 사나워.
이거 좀 약간 아픈 것 같아, 그치?
붙여 붙여봐. 어, 붙여줘.
위에다 붙이라고, 이거 천장에?
어.
아니 거기 거기다 어떻게 붙여? 맨 끝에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끝 끝 끝 라인에?
여기?
어, 야, 얘들아.
아유 뭐. 아니 글씨 붙이고 붙여야 되나?
그리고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 이거 아니지.
구독자 여러분, 와서 도와주세요.
왜?
아 오늘 못 갔어.
아파?
왜?
어 나 일하고 있어가지고.
너 옷은 여기다 갖고 온 거야?
어.
어?
우리 보러 갔다 온 줄 알았어.
쓸데없는 선물 교환식 지금 사다리 타기로 할 거예요.
사진 찍을 사람.
시작!
결과? 전체 결과? 전체 결과?
어, 어.
1번 뭐야?
나.
야, 곰돌이가
나 성유진 거.
곰돌이야.
나 곰돌이.
어. 곰돌이 1번.
나 성유진 거.
나 다시 할래.
너 뭘
나 김지은 거야.
왜? 내 거 좋아.
너 고슴도치 아니야?
어, 나 고슴도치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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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구야?
너야?
나야, 나, 나.
고수지 고수치야? 설마 고수지 고수치야? 너 그래 너가 다시 하자.
아, 아, 에바지.
진짜로?
에바지. 한 번 더 돌려야지.
진짜로?
다시 할래? 다시 할래?
어, 다시 뽑아야 돼.
저기에 카드 넣고 뽑는 거예요.
넣었어. 흔들어, 흔들어.
누가 먼저 할래? 가위바위보 하자.
야 여기 나와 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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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가위바위보 내려와.
너가 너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먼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뭐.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1, 2, 3, 4.
행운의 거리구만.
너 먼저야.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 이 카드.
나.
어, 너 거야? 아, 아 그래.
내가.
쩔쩔해.
이거 누구 거야?
뭐야?
내 예쁘다.
이제 거야.
와. 어.
두근두근.
선택권 없잖아.
이거 누구 거야?
어, 내 건데?
아 개웃겨.
야, 그거 다 꺼내 그냥.
이거 뭐, 뭐야? 이게 뭐 넣었어?
아 그런 거 말하면 안 되지. 너가 먼저 뽑아야지.
내 거야, 내
어, 이게 아니, 고양이 사료.
뭐? 코딱지 넣었어? 코딱지야? 이거 이거 넣었어요.
고양이 사료 뭐예요?
아, 하예리.
어, 어떠 어떠 초점 어디 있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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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와, 이거 다 카드를 넣네.
아 이거 아니 아니야 이거
내가 먼저 해? 야 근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쓰레기야
이거 진짜
아니야.
쓰레기.
예쁘다. 야 이거 봐. 동물 색칠하기.
우와, 야, 나 하나만 줘.
미친.
뭔가 스티커.
뭔가 스티커 뭐야?
너 가져라 안 갔어.
한 게 뭐야? 또 뭐 있어?
그리고 또 있어. 가둔
청소 열심히 하라고.
와, 이거 이거 페이스북에서 본 것 같아.
와.
재밌겠지?
아, 뭔가 기대가 안 되네.
와.
아, 이게 뭔데?
이거 뭐야?
벨트 벨트.
뭐야?
아, 페이스. 이거 뭐야?
낚싯줄.
이거 잘 어울린다.
야, 여기 해라, 야. 딱이다.
아.
되게 잘 어울려.
와!
와.
너 다 있어 벨트.
아, 이뻐요. 폴라포해도 될 것 같아요.
나는 이거야.
아, 존나 웃겨.
팔찌.
와, 부럽다.
귀엽지?
김지은 거 궁금해.
내 거 이렇게 좀.
김지훈 거 봐봐.
좀 기대 중이야. 뽁뽁이에 써놨거든요?
우와 뭐야?
오.
좋은 거 아니야?
오.
뭐야, 이거?
뭐야?
그 입에다 끼는 거.
아씨.
아 이거 나 이거 하려다
아이, 마우스.
아, 마스코트.
말았는데.
맞아, 맞아.
야 해봐 해봐 해봐.
야, 우리 되겠다.
어떻게 끼는 거야, 근데?
그냥 입에 넣어. 이렇게 넣는 거 아니야?
안 깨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오.
됐다.
오, 개깜지.
개쩔어.
와, 니 존나 영가 같아. 너 이쁘다.
이거 성유진 거라고?
그치?
아, 맞아, 맞아. 내가 뜯어줄게.
야 너 진동 오는데?
어, 뭐야 미친.
그 예쁘다 막.
뭐야 누구 거야? 아 미친.
응, 내 거야.
뭐야?
봐봐.
뭐야, 뭐야?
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어, 미치. 이거 바퀴벌레 목걸이 아니냐?
깜짝이야.
아니야, 바퀴벌레 아니야.
어, 야, 개 징그러워.
진해양.
미친놈 아니야?
야, 어디다 뭐야, 깜짝이야.
진해양.
죽는, 죽는, 죽는 개신놈이야.
지네래.
진해양.
야, 선물은 뭐야?
어, 나 너네 바퀴벌레 넣으려 했거든, 나도.
귀엽지, 이거 선물. 잘 어울리지 않아? 야, 존나 잘 어울려.
야, 이거는 괜찮다.
김진이랑 개 잘 어울려.
와, 귀엽다.
봐봐, 뭐야?
내 가방.
헐, 귀여워.
제 가방이에요.
백이야. 백 안에. 야, 좋아해라, 빨리.
와 너무 귀엽다.
좋아해라.
<laughs> 잘 쓸게 유진아.
아, 다 했어.
야, 망했어. 너무, 야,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사진 봐봐. 내 발에 붙어 있는
아, 이 새끼, 이 새끼 저거 막 그거 같아, 그거.
아니, 뭐 하는 거지? 아, 또 소리나게 하네.
너 몰랐어?
야, 우리끼리 다정한 척 하자.
새, 아니, 2020년을 경자년이라 그러냐?
몰라.
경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경자년 생일 축하합니다.
경자년. 우리 경자년.
하나.
하나, 둘, 셋.
짠.
짠.
아우.
맛있다. 잘 탔는데?
응.
음.
나부터.
여러분 저희 이제 뽑기 할 거예요.
우리 1등, 여기 4등까지 있거든?
어.
야, 한번 보여줘.
상품도 사왔어, 우리가.
와, 대박!
네, 저희 뽑기 판이고요.
헐.
너가 이거 하고 싶다 했잖아. 이거는 1등 상품이에요.
너 등, 등 뒤에 나.
글라스 엔젤. 이거 이건 꼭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와. 와.
제 거예요.
이거 2등 미니어처 만들기.
맞아, 맞아.
와.
방청객 옆에 뽑기 하고 있군. 이거는 3등 미니 클레이 팬더 만들기. 이건 별로야?
오. 어, 별로야.
괜찮아, 설마 너 건 나중에 나와.
이거는 4등.
이거 하나씩 가져가는 거.
이거 4등 스크래치 페이퍼입니다.
스크래치 페이퍼가 뭐예요?
이거 이렇게 까만색 도화지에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긁어서 모양을 만드는
너 잘한다.
아, 그 애기들이 하는 거.
겁니다. 네.
다 하나씩 가져가는 상품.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5, 5등이냐?
알?
다 가져가는 거?
야, 5등이 낫다.
그래, 고등해, 그럼.
너 5등이야.
5등이 이게 음식들 아까 다이소에서 산 거 있잖아요.
나 5등.
그거 가져가는 거예요.
5등 선,
한 명 지목 탕수육 게임.
어, 나돈데.
이거 뭐야?
패자는 술 한 잔. 나 이거 탕수육 게임 진짜 잘해.
어.
시작.
시작. 탕, 유, 수, 탕, 유, 수, 탕, 유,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이 새끼 탕탕만 하면 되는 거
수,
육,
아니야?
탕, 유, 수, 탕,
수, 탕, 육, 수,
어?
유, 수, 탕, 유, 수.
탕, 육, 수, 탕, 수.
나부터 할게.
너 먼저 해.
깐, 끼, 뿡, 깐,
쿵, 깐, 끼, 쿵,
아직 안 가질게.
끼, 뿡, 깐, 끼, 뿡.
깐, 끼, 쿵, 깐, 끼, 깐, 끼.
뿡 없어. 야, 뿡 없어. 뿡 없어. 뿡 없어.
뭘 뿡 없어!
뿡이잖아.
뿡 안 했어!
내가 먹을게.
와,
오.
와, 멋있어.
흑장미.
아니 허유림은 그냥 술 마시고 싶은 거야.
가장 귀여운 사람 한자 원샷 지은이.
나
그런 거 대답하면 안 돼.
진짜요?
와 축하합니다.
축하해. 축하해.
축하합니다. 어.
저거 언제 샀어?
몰라.
다음 문장은 틀리지 않고 빠르게 읽어보세요.
야, 아, 아 벌써 밥, 법, 학, 박산.
마셔.
물물 보리는
야 마셔.
게임 게임 되면.
어? 뭐? 벌칙 뭐래?
아는 노래 1절 부르기.
그죠?
불러.
와.
나 한번
박채린, 박채린 같이 부르자.
위에 넣는다.
네, 저요?
박채린 불러.
마이크 은근한 거 괜찮아.
다시 어웨이
아, 나니까?
어, 모두에게래.
응.
응.
질문자가 정답을 보고 말이 아닌 몸으로
뭔 소리야?
몸으로 하게 해라.
몸으로 표현해서
몸으로 정답을 표현하고 선착순으로 정답 맞힌대.
응.
내가 할게.
응.
너 창작이야?
어, 어, 그, 그럴걸?
어.
뭐라고 말했어?
어 해. 흔들 풍선.
땡.
행사장 풍선.
땡.
정답 지렁이.
땡.
뱀. 정답.
정답 웨이브.
땡.
박채림.
땡.
아, 미친.
그 그거 흔들 풍선 맞잖아.
아니야.
그 뭐라 그러지?
힌트 세 번까지 할 수 있어.
힌트.
먹어.
어?
먹어.
먹어야지 알려줘?
정답 미꾸라지.
땡.
가쓰오부시.
뭐야? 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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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나 산낙지.
땡.
정답 오징어.
어, 어, 땡, 땡, 땡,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어디 가서 오징어야.
장난 아니야?
오징어 해봐, 오징어 해봐.
오징어?
오징어는 이거지.
뭐야 그게?
그게 뭐야? 그것도 웃겨.
저게 더 오징어다.
그게 더 웃겨. 야, 우리 노래 점수 내기에서 낮은 사람 술 먹게 하자.
어.
그래.
팀전해 팀전.
그래.
홀수.
박채린 빼고 2대2.
그래.
그래. 어.
그리고 박채림은 팀을 고르는 거야.
그래.
누가 이길지.
아니야. 음, 그래.
어.
어, 버라 디지파.
어, 오파라 디파?
어, 파라, 니리파.
네 차라.
응.
그래.
어, 뭐하지?
너네부터 몰라.
뭐 부를래?
내가 정해야 돼?
어, 너 누가 이길지 정해.
김지혜 쪽이 이기겠지, 그래도.
그래.
그러면 지면은 너도 먹는 거고 우리도
열심히 하자.
오케이, 오케이.
먹는 거지?
우리는 허위매가 아니고.
파리파리 할까 우리?
그래.
신나는 거? 이거 제일 신나는 거.
야, 노래방, 아니, 마이크.
마이크 줘 어딨어? 아 빨리 빨리!
아, 박세리 갖고 있어.
빨리 줘!
야, 여기.
맞지?
잘 보내. 우리 노트방이야, 원래.
난 쳐도 돼.
어?
난 쳐도 돼. 진짜?
어.
오.
저 뮤비 내용이 뭐야?
80장 넘겠지?
저 여자 여자가 다시 데려가 남자로.
오!
우리 뭐 할래?
하세요.
뭐 할래?
맞지? 97?
우리 똑같은 노래 부를까?
근데 97은 못 이긴다, 그치?
그치? 이거는 100점 다
어떻게, 어떻게 이겨, 이거를.
이거 우리가 우리가 됐다.
어, 됐다.
어.
와!
나 그냥 그냥 막 불렀어.
너무
우리 80점 몇
와! 이겨버렸다.
박수를 너무 좋아한다. 박수를 먹었어야 돼.
그럼 내가 출제자.
어.
지읒, 니은, 지네.
뭐야?
지읒, 니은.
자니? 유나 자니? 지윤아 자니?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장난.
그래.
장농 장.
나 재난 재난.
오!
장농 돼.
지네.
조난 조난.
어, 맞아, 조난, 조난.
오! 춤 춰주세요! 10초.
10, 10, 9,
시작. 10, 9, 8, 7.
아,
멋있다!
와 잘한다.
정답 오징어.
아 웃겨.
1, 2, 3, 4, 5, 6, 7.
1, 2, 3, 4, 5, 6, 7.
한 명밖에 없는데?
두 배의 저주.
어? 뒤로 한 칸. 안녕 클레오파트라.
시, 크게 말하는 거야, 높게 말하는 거야?
그게 뭐야?
크기가 높게 아니야?
노, 높게 하자, 높게.
둘 다?
높게, 크게?
어.
둘 다?
높게 말하자는 거 아니야?
어, 높게 하자.
높게.
응.
그래.
일단 난 저음이니까.
어.
안녕.
그래.
클레오파트라.
작게야, 낮게야? 높게야?
높게.
높게.
어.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안 되지, 더 높아야지.
왜?
별로 안 높은데?
높잖아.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제 목소리가 높아가지고.
세상에서 뭐?
제일 가는
제일 가는 포테이토.
제일 가는
포테이토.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극혐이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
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클레 포테이토 칩.
아.
클레오파트라 할 뻔했어.
이 새끼, 이 새끼 왜?
클레오파트라?
맞아 맞아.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 나와 어떡해.
아, 너 할 수 있어. 목만 가다듬으면 할 수 있어. 어, 어. 맞아, 맞아.
세상에서 안 나와.
아, 할 수 있어.
하고 있어.
포테이토 칩!
포테이토 칩.
뭐야?
어, 음 다시 해봐.
못해.
해봐. 음 다시 해봐.
너 할 수 있어.
아 큰일 났다.
너 할 수 있어. 내 먹이자. 맞아!
아, 얘, 얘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아 목 쉴 것 같아.
너야.
아, 어지러워.
달라.
똑같아. 아 광대 아파.
나 못하겠어.
야, 너 마셔.
나 마실래.
아.
어지러워.
나 땀나.
아.
여기서 내가 제일 목소리 낮거든?
아, 나 못해.
어?
살고 있어.
야, 이제 여기 걸린 사람이 노래 부르게 할래?
그래.
아니?
그래, 여기, 여기.
노래 불러야 돼? 왜? 여기 쉬는 거잖아.
그 노래 불러 재밌잖아.
이제 노래 부르게 할래?
응.
1절, 1절만?
어, 1절만. 1, 2, 3, 4, 5.
1, 2, 3.
야, 마, 노래 불러.
노래 불러. 노래 불러.
그래, 중화반점 할게. 아, 뭔데?
중화반점? 중화반점이 뭐야?
눌려?
그니까.
좋아하는 적 있어?
나 그거.
반점, 반점.
1절만 하자.
마이크 두 개야! 왜 저러면서 나눠 불러?
와. 빠라바라빠라바 던져놓고 두번 튕겼다가 후드려 패고 하반점.
중화반점, 중화반점, 중화반점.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해봐. 누구부터야?
나 이렇게 갈게.
No.
응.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맞아. 맞아.
딸기, 딸기.
맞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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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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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틀렸어.
아, 너무 어려워.
아, 웃겨.
개웃겨.
저희 이제 파티 다 하고 각자 집으로 갑니다.
나는 브이로그 못 올려. 찍은 게 없어서. 여보세요.